제가 또 장난을 좀 쳤습니다. 아우, 숨차. 이게 무슨 뿌리냐면은요, 제 발하고 기준을 하면 뿌리가 굉장히 크게 뻗었죠. 아, 이게 가시오가피예요. 제주섬 가시오가피. 지리적 표시까지 받았기 때문에 성분 효능은 익히 검증이 돼 있어요. 아, 여기가 제가 구덩이를 파가지고, 아이고 저 박스도 나오네. 구덩이를 파가지고 이렇게 엑기스 찌꺼기 같은 거 이런 걸 묻었던 곳인데 여기에 심지를 않았는데 얘가 어떻게 자랐어요. 그래서 전동가위를 실험을 한번 해볼 겸 그렇게 해가지고 전동가위로 이거 다 잘랐어요. 전동가위. 어우, 역시 농사든 뭐든 장비빨이네요. 장비가 있으니까 좋네. 아, 원래는 포크레인, 미니 포크레인을 교육을 받아서 미니 포크레인을 하나를 대여를 받아서 제가 여기서 놀이터를 삼아 가지고 놀아야 될까 봐요. 전동가위가 있으니까 뭐 포크레인 하루 빌려 가지고 한 뭐 하루에 10포기씩 이렇게 뽑다 보면, 여기는 관리를 안 하고 뒀더니만은 누가 말을 갖다 메어놨어요. 농사를 지었는데 농사도 되지도 안 하고 해가지고 임대 받았는 거 언제 내놔라 할지 모르니까 제가 그냥 던져놨어요. 농사 안 지어요. 저쪽에가 가시오가피인데 가시오가피 반, 잡넝쿨 반. 제가 원래는 아팠고 2018년도에는 한 6개월 정도를 아버지 간병 때문에 일 못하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핑계 대다 보니까 <laughs> 밭이 저 모양이 됐어요. 2000평이라고 가시오가피를 제가 나무만 이렇게 구입을 해가지고 농장을 운영을 하는데, 이걸 농장이라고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. 그래도 한 포기 두 포기 이렇게 캐갈 수 있게 제가 전동가위를 준비를 했으니까 원래는 가시오가피를 그때그때 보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참 좋아요. 가시오가피 전동가위로 이 장가지들을 다 쳐야 되거든요. 다 쳐야 되는데 그냥 뒀더니만 먹을 거가 없어요. 인동넝쿨도 잘 저거 뽑아가야 될 것 같은데, 여기 이것들은, 이 자리들은 이 가시오가피 농사를 안 짓는 줄 알고 여기 이 지금 터 있죠. 여기가 원래는 가시오가피가 있었던 곳이에요. 근데 사람들이 비양심적으로 들어와 가지고 캐갔어요. 이것도 얼마 전에 캐간 거죠. 흙들이 이렇게 있는 거 보면.
이렇게 농사 지었는지 안 지었는지 눈으로 보면 알 건데, 아무리 자풀이 많아도. 근데 사람들이 비양심적으로 이렇게 캐갔어요. 원래는 이 밭 정리를 싹 해야 될 것 같아요. 밭을 비워줘야 될까 봐요. 원래 농사 많이 짓는다. 1200평 임대, 또 1200평 농사 지어라고 준 거, 이 가시오가피 밭, 나 원래는 가시오가피 열심히 먹고 몸 튼튼 마음 튼튼 일 열심히 해야 될까 봐요. 가시오가피 효능 아시죠? 만병을 통치한다는 아칸토파낙스. 근골도 튼튼하게 면역성도 올려주고 피도 맑게 해주고 완전 좋은 거예요. 진짜 좋아요. 제 힘이 좋은 게 아니고요. 지금 이거는 전동가위예요. 전동가위를 제가 그 셀카봉이나 뭐 이렇게 촬영하는 그 장비가 있어야 되는데 그 장비가 없으니까 지금 한 손으로 들고 한 손으로 제가 이렇게 누르면 여기에 불이 들어와요. 불이 들어오죠. 파란불. 이 불이 들어오면은 전동가위가 작동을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빨간불이 들어오면 작동이 충전을 해라는 뜻이래요. 어제 이거 처음으로 사서 작업을 뭐를 했냐면, 이거 제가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네. 이거 이런 것도 전동가위로 잘랐어요. 전동가위로 이거 다 잘라 가지고 온 거고, 지금 이거는 가시오가피 뿌리예요. 가시오가피 뿌리가 이렇게 큰데 저기 밑에 이렇게 다 이것도 전동가위로 다 잘랐어요. 전동가위가 진짜 어마어마한 파워를 자랑을 합니다. 제 있는 데는.